화이팅, 안 다치게. 정환이 막판 저 게임 저기 하자. 나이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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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야, 필승이네.
아니다, 나 맨날 진다. 자체전 자체전 맨날 지는데.
야, 여기 왜 버리고 와 너?
어휴. <laughs> 자, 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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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라.
아, 해야지.
아, 줘라 줘라 줘라. 맨 맨. 봐줘라 봐줘라 봐줘라.
야, 정현아, 더 앞에 가.
어, 내가 줘라 했다. 내가 줘라 했다. <laughs> 매너 해라 매너. 안 다치게 하자. 올려 올려야 돼. 뒤에서 있으면 안 돼. 아,
자, 노란색 역전 가자.
재현이 받았고. 태영이 받아줘.
아우 씨.
와, 한용이 나이스. 줘라 줘라 줘라.
됐다 됐다 됐다.
아이, 나이스 나이스.
와, 수비가 진짜 빡시다
한용이 nice.
Nice nice.
여기. 너무 빠르게 온다.
아, 다리 알배기겠다.
화이팅 화이팅!
어, 너무 많이 뛰었다. 와.
결혼 준비한 거 안 봤었어요.
어, <laughs> 그거만 봤었는데.
그 당일날 안 봤어.
아, 당일날 정신없었지 뭐. 재밌었다 근데. <laughs> 정, 정말 또 끈다. <laughs> 정말 고질병이다.
팀 왜 치부 얘기하지 마라.
<laughs> 줄 데 없다. 움직여라 정현이. 정현이 가, 가만히 있으면 공 안 온다. 나이스 나이스. 아, 준비 안 하나.
귀신 준비 좀요.
<laughs>
용이 화이팅!
동욱이 빡쳐서 나가는 것 같은데. <laughs> 둘 <laughs> 오늘 안 되나. 아, 나갔다.
오!
나가 나갔어.
아무도 없다.
아 진짜 안 나갔어. 아 진짜 안 나갔대. 너 왜 가만히 있는데 이래.
<laughs> 태양이 여, 여유 있게 해줘라 한번. <laughs> 배구 선수 다리 힘이 없네. 와, nice turn.
야, 종아 가자. 미안 미안.
와, 아웃사이드 패스.
됐다.
뒤에 뒤에 뒤에. 왼발 왼발이다 왼발이다. 아.
와우, 터치.
Nice nice.
괜찮아요.
아, 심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무리하면 안 되겠다.
오늘 그만 차요.
금요일에 금요일에 차야 된다.
네, 오늘 그만 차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나이스. 안 다치게 조심. 어, 활동량이 좋으시다.
교체 좀 해주세요.
교체, 교체. 노랑 교체. 가입 희망자인데 합격이 좋았다. 어, 너무 잘, 너무 잘하신다. 야, 동욱이 삐지지 마라.
왜 동욱이 왜 삐졌는데 갑자기?
재미없다고 가잖아.
동호아 금요일날 천만 원나 재밌게 하자.
정현이 때.
아, 형 더블이잖아. 공이 안 도니까.
재미없대. 저, 저선.
동호아 금요일날 온나. 재밌게 공 찾아. 그래 금요일날 공 차면 되지.
됐다, 됐다, 됐다. 안 온다, 안 온다. 오케이. 한용이, 한용이 오랜만에 와도 잘한다.
아니 공 찬 솜씨인데.
음, 안찬 솜씨가 했다, 저건.
근데 저 아까 보호대 안 했으면 진짜 죽겠지. 사이가 이렇게 떠.
지금 시간 몇 분이야?
응, 사십오 분.
오십오 분에 끝내자.
응.
그럼 십 분만 하면 되지.
응.
십사 분. 뒤에 주고, 오케이. 다 뒤에 있다, 다 뒤에 있다. 한 명 올려. 오케이. 까비.
가야 됐다.
와, 미루! 미루! 다리 길다. 와, 미루, 씨. 아, 사십오! 아, 까비. <laughs> 멀리 세이브. 멀리 세이브. 나이스. 니 들어가야겠다. 노랑 다 됐다.
노라 화이팅!
노랑 좀만 힘내자. 힘들면 정한이 있다. 교체도 있다. 정한이 있다. 한용 됐다. 등딱. 들어와, 한 명. 힘들면 교체. 힘들면 교체.
해성아 해성 교체.
혜성 교체. 정한이 교체 있다.
형 정아. 야야야야.
어씨. 갑석이 형, 한번 찍어줘요. 교체해달래.
정황이 우리 팀이에요.
와.
이거
세 개차, 세 개차, 세 개차. 야, 십 분 남았다, 십 분.
자, 해보자, 해보자. 네 개 차, 네 개 차.
세 개차 아이가.
우리 하나 넣었어. 아, 세 개 해줘. 세 개 해줘. 세 개 해줘. 어, 종원이 형 골로 갔어. 아, 나 노란 팀 할게.
그, 그러니까 됐다, 세 개.
세 개, 세 개.
총무님이 해라 생각한다.
세 개, 세 개. 삼 대 영. 한 개 누가 넣어줬어? 아, 세 개 하자고 그냥. 아이씨.
<laughs> 이거 정준하 말투 아이가, 아니 박명수 말투 아이가 이거.
세 개 우리가 따라다니면 한 개 또 하면 되잖아. 왜 기분 좋게 하려고 하는 거야.
진짜 아니 혜성이 미, 미차까지 밟으려고 하네 우리를.
와.
희망은 줘야지 좀 움직일까 아이가. 형님 돌자 돌자. 나이스 형님.
형님 진짜
돌자. 어, 어 그러니까 혼자 안 된다. 어 좋다. 어, 야, 야, 저기 봤나 설마.
진짜가 설마 설마.
마무리. 아, 아까워. Good good. 정아 요새 폼 좋다. 한 명 가도 된다. 그렇지. 배구의 힘. 이야. 뭐 지연이 스페셜인데 이건 거의.
그만큼 쓰고 졌다는.
<laughs> 야 지금 저 나이 많은 형님 혼자 풀타임 계속 뛰게 하는 게 맞나 지금.
헤이, 지, 지몸 경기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바로 톡! 그렇지 마무리!
와.
마무리! 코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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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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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무도 나이스.
이야 옛날에 그 로베니아 발데스인 줄 알았다.
다시 뒤에. 오케이. 또 받아. 또 받아.
됐다. 앞으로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또 옆에. 그래 표승주 스파이크 해라.
가지 마라. 가게 더 정하나.
온다이. 온다이.
빼고 빼고. 그렇지.
와, 이게 뭐야?
질러 질러 가자.
더 부스야?
앞에 앞에 줄어. 그 정하나. 이 대 일. 뭐야 이거.
언제 나왔노?
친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빠져나와야 돼.
Up up up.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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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쫄깃하다.
이 대 일.
쫄깃 어 진짜 쫄깃.
설마.
아, 씨발.
<laughs>
안 되나 왜 이래 안 돼. 아이고야, 아이 난리 났다. 와.
야 지현이 미쳤다. 정하나 할 수 있다.
안 되나 왜 이래 안 돼.
자, 육 분 화이팅, 육 분 화이팅! 할 수 있다. 두 골 차이, 두 골 차이.
살이 많이 쪄가지고.
밟아. 앞에 톡!
아, 이거 씨. 너 세다.
없다 없다. 또 그거 한다 또 그거.
<laughs>
와, 씨. 또 그거 한다, 씨발. 또 그거 한다.
야, 야, 씨발 나왔다.
없다 없다 우리.
<coughs> 세 개, 세 개. 어. 자, 자, 오 분, 오 분 남았다. 정한이 간다, 정한이 간다. 달려, 정한. 됐다. Up, 행이 up. 돌아대.
없다 없다 이 사람 없다.
이 사람 없다. 이 사람 없다, 뭔데.
진짜 없다.
됐다. Up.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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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왔다.
마무리, 정한아. 뭐, 골! 사 분, 사 분.
종광이 힘내.
영호님 죽는다 힘들어, 지금. 큰일 났다.
천천히 해야 된다. 우리 천천히 해야 된다. 노란색 교체 좀 교체 있다 교체. 아,
한 명만.
자, 정한이 한번 바짝 뛰고, 바짝 뛰고 하자.
정아이야 한번 한번 한번
어, 찍어 하자, 하자, 하자. 아, 정한 많이 뛰다.
안돼 안돼. 종광이 좀 더.
정한, 동호 뛰어, 동호, 동호 뛰어. 달려, 동호.
제제이야.
왜, 방금 뛰잖아. 걔 내가 두 개 차이밖에 안 된다.
자, 하나씩 하나씩.
<laughs> 사실상 무의미하다, 이게.
이거 계속 넣어도 하나씩. 자, 우리 기.
잘 되고, 잘 되고 있다.
자, 우리 우리 생각으로 하나 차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삼 분. 피버 타임. 피버 타임. 우리 한 골 다 세 개. 이거 세 개다. 아.
마무리. 없다. 마무리해야 돼.
너의 마이너스. 아.
<laughs> 마이너스.
<laughs> 우리 그거 페널티킥 카드 써라, 빨리. 킹스컵이가 먹고. 자, 화이팅, 화이팅. 한 개, 한 개, 한 개 넘는다.
아이고 씨.
가자, 가자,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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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그 정도는 아직 아니다.
동욱이 형 먹는다, 먹는다. 체력 먹는다.
됐다, 됐다.
헌데 헌데 헌데.
둘 다 욕심 많다. 욕심 많다, 안 된다.
없다, 없다.
욕심 많다, 지금. 아니, 뒤에도 많다. 어, 잠깐, 야, 골이다. 아.
네.
형, 시간 많이 뛰었어요. 아, 형, good. 자, 이 분, 이 분.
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됐다.
예, 혜성이 형.
걔네 한 개 차, 한 개 차.
좋아, 좋아.
아니, 아니, 쉴라고, 막. 한 개, 한 개, 한 개. 마지막 골든골. 아, 골! 아이가. 자, 골든골 하겠습니다.
바깥에도 호응 안 해준대요.
골든골, 골든골.
얘 영훈이 형 터지게 생겼다 지금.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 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형 그까지 스윙 안 돼요.
그치, 그치. 아빠, 아빠. 어이, 가자. 됐다. 아, 이거 골이다.
와, 잘 뛴다. 와.
자, 마지막 골, 마지막 골. 동우 위에 있어, 위에 있어라. 잡으면 앞에, 잡으면 앞에. 우리 지연. 됐다, 됐다. 동우 keeping. 됐다.
야, 씨발, 안 난다.
시간 고생했다, 고생했다.